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0대 중반의 남자이고 결혼한 지는 2년 정도 되어 갑니다. 아내는 지인의 소개로 2년 연애 끝에 결혼을 했고 저보다는 3살이 어립니다. 다방면으로 매력적이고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연애하면서 싸우기도 많이 싸웠지만 결국에는 결혼하려고 마음을 먹었던 사람입니다. 여전히 제가 사랑하는 여자이고요. 제가 결혼 날짜를 잡자마자 회사에서 연말 인사 발령으로 제가 지방으로 발령이 나게 됐는데 신혼을 즐길 틈도 없이 시작부터 주말 부부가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부는 충분히 참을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서로를 많이 이해하고 힘들게 만들지 않았으며 서로의 시간을 충분히 존중해줬기 때문이죠. 저는 지방에 발령을 받았으니 조그만 원룸에서 살았고 신혼집으로는 35평 아파트를 계약해서 아내는 거기서 살았습니다. 아내는 평일에 집에만 있기 심심하다면서 처가에 자주 놀러 가더라고요. 처가가 딸만 넷이고 아내는 그중 둘째인데 처형은 일찍 시집을 갔고 처가의 장인어른, 장모님, 시집안 간 처제 4명까지 해서 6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내에겐 어릴 적부터 한 동네에 살며 매일같이 붙어 다니던 단짝 친구가 한 명 있는데 이 친구가 사실 굉장한 인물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이기도 한 사람인데요. 친구 소개해준다고 처음 만나러 갔을 때 얼굴을 보고는 아주 잠깐이지만 친구 사이인데 내 여자친구와 왜 이렇게 다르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빼어난 미인이었습니다. 그렇다고 제 아내가 어디 가서 빠지는 인물은 아닌데 워낙에 아내 친구의 인물이 출중하다 보니 비교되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그녀의 외모도 외모지만 외모보다 더 눈에 띄는 몸매까지 완벽하게 갖추고 있어서 그런지 아무리 저도 아내의 남편이지만 그런 친구를 보니까 속으로 굉장하다는 생각을 해버렸죠. 남자의 본능이라는 게 어쩔 수 없잖아요. 마치 섹시한 걸그룹 같은 몸을 가지고 있는 그녀를 볼 때마다 저도 마음이 뒤숭숭했습니다. 아내에게 이야기를 들어보니 어릴 때부터 키도 컸고 공부도 잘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심지어 지금은 화장품 개발하는 대기업을 다닐 정도로 능력도 있고요. 처음엔 몰랐는데 제 아내와 그 친구는 둘도 없는 친구 사이지만 친구인 동시에 어릴 때부터 서로 라이벌 관계로 선의의 경쟁을 해온 모양입니다. 여러 가지 일이 있었겠지만 둘 다 고집이 세고 지는 걸 싫어하는 성격이라 더 그런가 봅니다. 어릴 때는 반에서 누가 1등을 하는지 성적으로 라이벌 관계였고 20살이 넘어서는 잠깐이지만 한 남자를 두고 싸운 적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릴 때야 원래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정확한 이유는 잘 모르고 지금까지도 10번 만나면 꼭 두세 번을 싸우고 일주일 정도 연락도 안 하며 냉랭하게 지내다가 또 언제 그랬냐는 듯 붙어 지내더군요. 여자들 사이에서는 이런 친구가 잘 없던데 아무튼 참 신기합니다. 서로 싸울 때는 말도 투덜거리며 면전에다 싫은 티를 내고 대화 도중 말을 끊어버리기도 합니다. 둘이 싸우는 모습이 워낙에 살벌하고 서로한테 막말도 하는 편이라서 한 번은 제가 아내한테 화를 내면서 그러지 말라고 친구한테 먼저 살갑게 대해야 한다고 뭐라고 한 적도 있습니다. 그러자 아내는 도리어 아무것도 모르면서 자기 마누라 편은 안 들고 친구 편만 든다고 오히려 저한테 더 뭐라고 하더라고요. 어릴 때부터 서로 경쟁 관계로 서로에 대한 열등감, 뭐 이런 걸 가지고 살아왔나 봅니다. 매주 주말이면 제가 집으로 가기도 하고 가끔씩은 아내가 제가 살고 있는 집에 내려와서 백종원 레시피 따라 음식도 만들어 먹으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이틀만 같이 있을 수 있었지만 나름 알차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면서 지냈어요. 근데 한 번은 아내가 일과 관련된 문제로 한 달 정도 동남아 쪽으로 출장을 가야 할 일이 생겼습니다. 요즘 이런 시국에 무슨 해외 출장을 가냐고 물었지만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라서 어떻게든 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쓸쓸하게 주말마다 빈집에서 혼자서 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두 번째 주 주말이었습니다. 토요일에 갑자기 아내의 친구한테서 연락이 왔습니다. 제 아내한테 빌린 물건이 있는데 그걸 갖다 줘야 한다면서 집에 직접 갖다 주기로 했으니 집 주소와 현관 비밀번호를 카톡으로 넣어달라고 하더라고요. 워낙에 둘이 친한 사이이고 당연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서 아내한테는 별말 안 하고 아무 생각 없이 주소와 비밀번호를 찍어주었죠. 저도 하필이면 그때 잠시 외출해야 할 일이 있어서 나갔다 왔는데 집으로 돌아오니까 그녀가 집안 청소도 해놓고 밀린 빨래까지 찾아내서 빨아주고 저녁 밥상까지 차려놨더군요. 그 상황이 많이 당황스러웠지만 고맙다고 말하고선 김치 볶음밥과 계란말이가 너무 맛있어 보이길래 허겁지겁 다 먹어치웠습니다. 그러고는 커피 한잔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아내가 출장 간 지 2주 만에 이렇게 집이 개판이 된 걸 자기가 견딜 수 없어서 이렇게 다 청소를 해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남자들은 왜 이렇게 스스로 빨래도 할 줄 모르냐고 저에게 잔소리를 하다가 제 옆으로 와가지곤 저를 챙겨줬어요. 심지어는 과자를 입안에 넣어주기도 했어요. 그녀는 쫑알쫑알거리면서 온갖 애교를 부리더라고요.
아주 분위기 좋게 저와 즐거운 대화를 계속해서 이어가다 갑자기 그녀가 맥주도 한잔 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술까지 먹으면 오늘 집에 안 갈 생각이냐고 하니까 그냥 오늘은 여기서 자고 가겠다는 겁니다. 시집도 안 간 처녀가 남자 혼자 있는 집에서 자고 간다는 거 알면 집에서 뭐라 안 하겠냐고 하니까 자기가 오늘 여기 온 거 아무도 모른다면서 자기 엄마한테는 그냥 다른 친구네 집에서 놀러가서 자고 오는 줄 알고 있다는 겁니다. 속으로 오늘 무슨 일이 생기는 건 아닌가 싶더군요. 아무튼 그렇게 맥주를 마시다 보니 원래부터 그녀와 잘 통하던 사이라 그런지 좀 전에 했던 걱정은 어디에 가고 없고 마냥 신나서 술을 부어라 마셔라 했고 2차로 그녀와 단둘이 노래방까지 가서 신나게 흔들고 집에 들어왔습니다. 그녀가 땀을 많이 흘려서 찝찝하다면서 먼저 씻는다고 욕실에 들어갔는데 샤워기 물소리가 들려오니 뭔가 야릇한 기분이 들더군요. 새벽 2시쯤에 그녀는 침대에, 저는 바닥에 이불을 펴고 잠이 들었는데 아침에 깨어나 보니 제가 그녀 옆에 누워 있는 겁니다. 술김에 추워서 그런 것 같은데 딱히 뭐 실수한 건 없었던 것 같고요. 그렇게 그녀는 주말 내내 같이 있다가 저는 다시 일하러 지방으로 갔고 다음 주에 또 오더라고요. 그날도 술을 마시다가 그녀가 이상한 말을 하더라고요. 자기도 저 같은 남자가 있었으면 당장이라도 결혼했을 거라면서요. 그리고 자주 보고 친해지면서 자연스럽게 팔짱을 끼거나 손을 잡는 횟수도 많아졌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혀 의심을 하지 않았고 게다가 아내의 친구인데 어떻게 저한테 흑심을 가질 수 있겠냐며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녀와 알게 된 지도 벌써 2년이 넘었고 자주 만나다 보니 어느새 아내와는 또 다른 느낌으로 각별한 사이가 된 것 같습니다. 유독 애교가 많은 그녀는 저에게 먼저 오빠라고 부르면서 하루에도 몇 번씩 문자를 주고받았거든요. 대부분 시시콜콜한 대화들입니다. 뜬금없이 연락이 와서는 오빠 오늘 점심은 뭐 먹었어요? 라고 물어보거나 오빠 오늘은 몇 시에 퇴근하냐고 일상을 묻는 문자였죠. 어떨 때는 제가 퇴근하고 집에 들어가면 심심한데 놀러왔다면서 아내보다 먼저 쪼르르 달려와서는 또 오빠 오빠 그러면서 쫑알쫑알 애교를 부려대기 시작하는데 신혼방까지 따라 들어와 제 옷을 받아주기까지 합니다.
그런 그녀가 처음에는 너무 이상한 것 같아서 아내 눈치를 보면서 얘 왜 이러냐는 식으로 눈치를 주곤 했지만 이제는 저도 기분이 나쁘지는 않더라고요. 조금씩 적응도 되고 귀엽게 보였습니다. 근데 아내는 제가 그 친구와 이렇게까지 가깝게 지낸다는 사실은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친구와 아내는 어릴 때부터 붙어 다니는 절친이긴 하지만 어쨌든 라이벌 관계이기도 하니까 제가 아내 친구와 개인적으로 연락한다는 걸 알게 되는 순간 아마도 입에 개거품을 물면서 이혼하자고 달려들 겁니다. 어느 정도 선에서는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도 절대로 그것만큼은 안 된다는 각자의 자존심이라는 게 있잖아요. 제 아내에게 이 친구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걸 저도 알고 있으니까 조심스러웠던 거고요. 그런 아내 친구가 나에게 딱 한 가지 부러워하는 게 있다면 친구의 남편인 바로 저라는 겁니다. 그녀는 아주 대놓고 말합니다. 저 같은 남편 얻은 친구가 부럽다고요. 저는 잘생긴 편도 아닌데 그녀가 하는 말이 자기 이상형이 키 크고 코 크고 입술이 두툼하고 듬직한 남자인데 제가 딱 자기의 스타일이랍니다. 신기하게도 제가 딱 그렇게 생겼거든요. 서로에게 지기 싫어하는 사이인데 그녀의 입에서 저 정도 말이 나왔다는 건 아내 입장에서는 놀랄만한 일이었죠. 이 부분에서만큼은 절대 자존심을 부리지 않고 순수하게 인정을 한 거잖아요. 그게 굉장히 신기했어요. 제가 도대체 뭐라고 이렇게까지 하는지 싶은 거죠. 솔직히 제가 볼 때에는 그녀가 아내보다 더 좋은 직장에 다니고 얼굴도 아내보다 훨씬 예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지만 아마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그런 그녀가 나를 만날 때는 언젠가부터 유독 옷차림에 신경을 더 쓰는 것 같았어요. 제 시선을 한눈에 잡아끌 정도로 야릇한 옷차림들 위에는 딱 달라붙는 흰색 민소매 나시티를 입고 아래에는 아주 짧은 핫팬츠를 입어서 윤곽이 그대로 드러나 보입니다. 피부도 뽀얀 편인데 볼륨감 넘치는 몸매까지 어떨 땐 제가 조금 민망할 정도로 시선을 어디에 둬야 하나 싶을 정도로 입고 다니더라고요. 그런 그녀와 결국에는 사단이 일어나는 계기가 생기고 말았습니다. 이번 주는 제 아내한테 빌린 물건도 없는데 이렇게 뜬금없이 와가지고 지금 술판까지 벌이고 있는 게 이상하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그냥 제가 보고 싶어서 온 거고 그게 뭐가 이상하냐고 오히려 당당하게 나오는 겁니다. 저는 그녀에게 너 남자친구도 있으면서 이래도 되는 거냐고 했지만 오빠랑 같이 있는 게 남자친구랑 있는 것보다 더 좋은 걸 어떡하냐면서 제 품에 안겨서 애교를 부리더군요. 결국에는 너무나 노골적으로 저에게 표현을 하는 그녀와 친한 사이까지 가고 말았습니다. 원래 남녀 사이가 이런 거 아니냐면서 망설임 없이 제 물건을 휘적휘적 가지고 놀더군요. 그런 그녀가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 저를 좋아해줘서 고마운 생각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하루였습니다. 그 이후로 절대 그런 실수를 한 적이 없고 그냥 정말 하룻밤의 해프닝이라고 생각했죠. 근데 그날 이후 그녀는 저를 자기 남자친구라고 생각하는지 저한테 집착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제가 평일에 지방에 내려가서 일할 때에도 휴가를 써서 제가 있는 방에 오기도 하고 퇴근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저랑 놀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했지만 어차피 아내도 지금 해외 출장 가고 없으니까 그냥 마음 편하게 놀자고 생각하고 좀 즐겼습니다. 그러다 하루는 일이 너무 많아서 야근하는데 전화기를 일부러 꺼놨거든요. 그러고 퇴근할 때 보니까 아내에게 메시지조차도 한 통도 안 와 있는데 그녀에게 수십 통의 부재중 전화가 와 있더라고요. 이쯤 되니까 이제 뭔가 잘못됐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인 건지 모르겠네요. 친구 사이에 라이벌 의식이 있는 건 알겠지만 설마 저를 뺏으려고 이러는 건 아니겠죠. 아내가 돌아오고 셋이서 한번 식사를 한 적이 있는데 아내가 그녀에게 만나고 있는 남자가 직업도 좋고 너한테 잘하니깐 하루라도 빨리 결혼하면 어떻겠냐고 하니까 그녀가 한다는 말이 지금은 결혼 생각이 없다면서 연애도 좀 더 해보고 놀다가 3년 뒤쯤에 결혼하겠다고 대답을 하는데 저를 염두에 두고 하는 말 같아서 괜히 온몸에 소름이 돋더군요. 그녀와 그 이후로 따로 만나서 사랑을 나누거나 불륜을 저지른 적은 없지만 언제 또 그런 식으로 분위기가 만들어져서 사고를 칠지 걱정이 됩니다. 저는 아내만 바라보면서 살고 싶고 그녀와 이런 관계를 끝내고 싶은데 어떻게 자연스럽게 끝낼 수 있을까요? 그 친구가 정말 아름답고 미인이라서 저도 좋긴 하지만 그렇다고 계속 이렇게 몰래 바람 피우는 것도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네요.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읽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